Welcome back to my channel. This is Coin Nomad. 안녕하세요. 코인 노마드입니다. 코인게코의 market cap, 비트코인, 이더리움 변동사항이 거의 없습니다. 솔라나가 지난번부터 4위 자리로 올랐는데 오늘 9.3% 상승해서 일주일 동안 34% 상승하였다. 제가 몇 가지 기사를 보다 솔라나에 대한 기사 봤는데 올해 말까지 900불 갈 수 있다. 이런 글을 잠시 보았습니다. 어떻게 그런 말이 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만큼 솔라나가 많이 쓰인다는 그런 얘기겠죠. 258불 정도 되었습니다. 비트코인 차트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이 현재 61,628달러로 이 저항선을 뚫고 올라가느냐 아니 마느냐 이 상황에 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단기 차트를 잘 보시고, 자, 이 차트랑 비슷하지 않습니까? 상승한 후에 지지선을 받고 하락하고 저항, 지지, 저항, 지지, 그 다음에 돌파, 상승. 이 상승폭은 이 정도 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한번 해보는 것입니다. 추론을 해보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비트코인이 여기서 이만큼까지 상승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은 다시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트위터의 CEO 잭 도시가 하이퍼 인플레이션은 모든 것을 변화시키고 지금 일어나고 있는 중이다. 이런 트윗을 보낸 적이 있죠. 10월 22일 날입니다. 그리고 나서 미국에 곧 이런 일들이 벌어질 것이고 세계로 나갈 것이다. 이런 트윗을 또 보냈습니다. 많은 미디어에 관련된 사람들이 답글을 썼는데 마이클 세일러, 마이크로스트래러지의 CEO죠. 인플레이션이 문제다. 물가 상승이 문제고 해결책은 비트코인뿐이 없다. 비트코인이 정답이다. 해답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존 리치는 어떻게 말했냐? 내 결혼 생활은 이미 파탄 났다. 비즈니스는 잘 안 되고 나는 두려운 게 없다. 이게 서민들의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어렵다는 거죠. 물가가 너무 오르고 돈이 쓸 게 많고 돈이 말라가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 이거는 하이퍼 인플레이션이지만 화폐 시스템으로 보면 디플레이션입니다. 돈 가치는 인플레이션이지만 돈이 메말라가는 현상, 인플레이션이죠. 자, 저스틴 램지는 베이컨 값은 19% 오르고 소고기 값 17%, 야채 값이 5%, 생선 7%, 우유 2%, 항공료 1%, 기름값 42%, 엄청나죠. 그리고 옷값도 9.5%, 호텔 숙박비 20%, 중고차 24%, 새 차 9%나 올랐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에서 하이퍼 인플레이션으로 현재 닭 한 마리를 살려면은 돈을 이만큼 가져가야 한다. 미스터 웨일이 말하고 있습니다. 데니스 포터가 인플레이션은 이미 모든 것을 변화시키고 있고 지금 일어났다, 과거형이죠. 그런데 점점 더 심각해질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트위터는 사회 분위기를 바로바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에릭 웨스는 비트코인 반 개만 있으면 어떠한 사람을 살릴 수 있다고 말합니다. 피터 쉬프, 이 사람에 대해서는 자주 제가 말씀드렸죠. 하이퍼 인플레이션, 이거를 막으려면은 진짜 자산이 필요하다. Real asset이라고 말했습니다. 금입니다. 비트코인이 아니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것은 에버라이즈라는 코인입니다. 이 코인 출시된 지 한 3개월 정도뿐이 안 되고 3개월 전에 이 코인에 대해서 조사하고 나름 분석했지만 그 자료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 제가 발견했던 거는 프로그램적인 특별한 것은 없지만 인도 쪽에 있는 굉장한 사업가로 알려진 분이 CEO라는 것을 제가 그때 알게 되었습니다. 이 사업가 기질만으로 과연 이 코인을 일으켜 세울 수 있을까? 그때 궁금하던 참에 약간은 구입해 봤는데 다시 한번 자세히 보니까 이거는 buyback hyper deflation 토큰이라고 하였습니다. 다른 거는 소각해서 없어지는데 이 코인은 계속적으로 reward를 줍니다. 제가 생각한 것은 2년 전에 비체인을 사면서 비토르를 주는 그 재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XRP snapshot을 찍은 사람은 SGB 토큰을 받았죠. 송벌드 토큰이 효자죠. 폴카닷보다 더 잘된 쿠사마가 있죠. 가끔 가다가 아비보다 자식이 더 잘된 경우가 있고 선생보다 제자가 더 잘된 경우가 있다. 여러분들께서 밈코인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달라고 하셔서 제가 밈코인을 다 봤는데 밈코인이 너무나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시간 관계상 많이는 못하지만 제가 분석하다가 얼마 안 된 그 신생 강아지 코인을 발견했습니다. 그거를 집 밖으로 내보내도 되는지 안 되는지 지금 제가 고민을 하고 있는데 한 묶음 구입을 해봤습니다. 아직 거래소도 없고 유니스왑, 팬케이크 스왑도 없는 특이한 코인인데 이더리움을 쓰지 않습니다. 틈 나는 대로 한번 정리해서 올리도록 노력을 하겠고, 오늘은 에버라이즈 코인에 대해서 데이비드 곡스테인이 에버라이즈가 이더리움의 bridge 역할을 하는 굉장한 코인이 될 것이다, 이렇게 글을 올린 적이 있는데 9월 27일입니다. 한 달 반 전에 올렸죠. 그리고 또 하나 올렸습니다. 10월 28일, 며칠 전이죠. 에버라이즈 V2.0, 이게 지갑 같은데 출시가 돼서 에버라이즈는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에버라이즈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0.0000001 25% 상승을 하였습니다. 이 코인은 팬케이스왑, 유니스왑, BKEX, 그 다음에 LBank, 호빗 이런 데서 구입을 할 수 있는데 차트를 보면 오른 지 며칠뿐이 안 됐습니다. 27일부터 시작해서 31일, 2일 어디까지 오를지는 모르는데 일단 전 고점을 뚫고 계속 올라갑니다. 비즈니스 인사이더에서 JP모건 분석가들이 이더리움은 이제 비트코인보다 더 뛰어난 투자처가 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장 사이클에서 smart contract 플랫폼 이더리움이 비트코인보다 더 나은 선택이었다고 말하면서 연방준비제도이사회 Fed가 금리 인상을 계획하고 있는데 이것 때문에 비트코인이 큰 문제가 생길 수 있다. 문제가 야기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영국은행이 금리가 앞으로 몇 달 동안 상승해야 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연방준비제도이사회에서 채권 매입에 매달 1200억 달러 지출을 줄일 예정이라고 하는데 시장 전략가 니콜라스 피니킬 투굴구는 비트코인 하방 압력과 금 같은 전형적인 자산의 인플레이션 헤지는 이더리움을 더 매력적인 투자로 만든다 말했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비트코인을 디지털 금으로 보고 있는 게 아닌가. 그렇다면 이더리움이 더 나은 선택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일전에 금과 은을 비교했습니다. 금보다는 은이 낫지 않냐. 은값이 상승할 폭이 더 많다. 금과 비교할 수 있는 거는 비트코인이고, 비트코인도 디지털 금이라면 금과 비트코인을 한 묶음으로 본다면은 이더리움이 더 매력적이지 않냐. 그렇다면 이더리움보다 다른 알트코인, 폴카닷, 솔라나, 에이다, XRP가 더 낫지 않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주로 이더리움은 그 가치가 많은 분산형 어플리케이션 및 사용 사례에서 나온다고 말하면서 이더리움은 DeFi부터 시작해서 게임, NFT 및 스테이블 코인에 이르기까지 응용 프로그램에서 가치를 창출하며 실제 수익률을 높이는데 이거는 비트코인보다 덜 취약하다고 말합니다. 그 말은 뒤집어 보면 비트코인보다 상승률이 더 크고 더 낮다는 얘기죠. 은행 분석가들 사이에서 환경적인 우려의 투자자들이 관련이 돼서 결국엔 이더리움이 더 나은 장기적 베팅이 될 수 있다고 말하면서 환경, 사회, 거버넌스 투자 등 투자자들 관심이 높여지면서 에너지 집약적인 비트코인 블록체인이 아닌 이더리움 블록체인으로 옮겨가는 것은 비트코인 가격이 단지 미국의 인플레이션 증가에 대한 헤지, 투자에 대한 우려로 상승하고 있는 것뿐이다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자, 이거는 JP모건에서 나온 것입니다. NBA 스타, NBA 이관왕, 올림픽 금메달 삼관왕인 케빈 듀란트는 암호화폐 회사를 포함한 다양한 부분에 투자하기 위해서 특수 목적 취득 회사 스팍 SPAC를 공동 설립했습니다. 스팍은 듀란트의 35 벤처스와 미국 은행 회사인 라이온 트리스가 50대 50 반반으로 제휴하고 듀란트와 사업가 리치 클레이맨이 공동 소유한 35 벤처스는 가상화폐를 포함한 다양한 시장에 걸쳐 75개 회사에 투자를 하는 벤처 캐피탈 회사라고 합니다. 전에는 농구 선수였지만 이제는 투자가로 변신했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에 제출한 보고서에서 최대 2억 3천만 달러를 모금할 계획이고 cryptocurrency 및 디지털 자산에 포함돼서 코인베이스와 크라켄을 선정한다고 합니다. NBA 슈퍼스타 듀란트는 35개 벤처를 통해서 코인베이스의 초기 투자자였다고 알려져 있는데 2017년에 시리즈 D 펀딩에 공개되지 않은 금액을 코인베이스에 투자했고 시리즈 D 모금 기간 동안 코인베이스의 주가는 불과 8불 25달러였습니다. 코인베이스 상장한 주가 올 초 250달러로 나스닥 증권거래소의 첫 손을 보였는데 지금 주가는 얼마일까요? 344달러로 지난주 목요일 마감되었습니다. 8불 25달러의 코인베이스 주식을 받았다면 지금 344달러, 30배가 넘는 수익과 코인을 또 받았다면 9만 퍼센트의 이익을 얻었으리라 생각됩니다. 이 코인 시장은 일찍 안 사람이 일찍 먹이를 얻은 시장이 되었습니다. 분명한 것은 지금도 늦지 않았다. 그리고 지금도 다른 사람보다 훨씬 일찍 투자하는 것이다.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코인노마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